비가 그치고 대체로 맑은 하늘을 회복했는데요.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어젯밤보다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일부 서해안 지역에서는 밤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다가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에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다가 낮부터 가끔 구름이 많아지겠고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낮아서 다소 춥게 출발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중부가 십오 도 내외, 남부가 십팔 도 내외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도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고 대기가 정체하면서 일부 중서부 지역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는데요. 실시간 대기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오후부터 밤사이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수능일인 목요일은 수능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이 처음으로 영하권까지 떨어지겠고 금요일까지 반짝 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전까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